헤헤, 잡혔습니다. <laughs> 어? 운전석 앞에 앵 한 소리 났거든요. 아, 잡힌다니까. 한 번씩 잡혀. 근데 이게 100% 안 잡힙니다. 50도 50이라. 나도 하면서 잡힐란가 이랬는데 안 나지?
안 납니다.
아, 그 봐. 예? 요래 1단 캐면 뭐가 앵, 지금 2단 3단 넘어가면 소리 때문에 안 되고, 그지?
맞아요.
예. 아이고. 아, 안 난다 아닙니까?
안 납니다.
아, 확실하지. 키로수가 지금 15만 9천 킬로 탔는데. 아, 훌륭하다.
플러싱 하십시오.
예? 사장님, 오늘 200만 원 벌었는데.
예, 그러니까요.
아, 200만 원이 뭐고? 코인값은 한 200 몇십만 원 나올 낀데. 예? 어? 아, 이래 돼야 재미가 있지. <laughs> 어? 이게 안 잡힌 자 있어요.
예.
안 잡혀 있어. 안 잡힌 자 있는데.
아, 이거 다행이다.
아, 오늘 사장님 200만 원 벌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집에서 그럼 한 10%는 받아야지. <laughs> 예? 작업비 별도 10% 받아야지. <laughs> 10%가 되겠나? 야. 예? 아, 예, 저도 기분 좋습니다. 아, 이래 되면. 그러니까 이게 오일 있지 않습니까?
예.
오일 또 뭐 쓰는가 또 다릅니다. 오일, 냉동 오일도 국산 냉동 오일도 있고, 뭐 수입 냉동 오일도 있고, 뭐 다른데 어디 뭐 어디 업체 냉동 오일도 있고. 그건 내가 써본 게 제일 좋아. 내가 써본 게 내게. 그 요즘 다 대체적으로 그 오일을 많이 쓰고 있는데, 그러니까 조금 돈 많이 준 거 오일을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. 그러니까 지금 오일값하고 이거하고 생각하면 훨 좋지. 옛날에 우리 국산 오일 1리터짜리 10,000원밖에 안 했거든요. 아, 그건 안 돼. 내가 보기 그거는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하지만은 사실상 그 재생하는 업체나 그 저 뭐야 저 신품들 그것도 그 오일 다 들어갈 거란 말이야. 그 오일들이 다 들어가는데 글쎄 모르지. 뭐 수입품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. 요즘 제네시스에도 오일 요마히 나오던데. 예? <laughs> 그거는 원가 정하는가 고마이 나오던데. 아, 좋네.
자, 고맙습니다.
어? <laughs> 어? 아, 저도 기분 좋습니다. 어? 기분 좋아.
아이고, 소리가 안 난다.
이 은근히 신경 쓰이지.
예, 엥 소리 나는 게.
보면 이 100% 보는 많아. 센터 들어갔으면 콤보 교환해가지고 얘기한다고.
맞네.
이거 아마 이것도 520이나 320이나 콤보 같은 거 쓸 건데, 그제?
똑같습니다. 예.
내가 알기로는 198만 원입니다. 제가 물어봤거든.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. 100% 되는 건 아닙니다. 안 되는 게 있다고 얘기했어요. 어? 와, 나는 안 되노 이래 또 얘기하면 안 됩니다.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<laughs>